안녕하세요, 꿀커입니다. 오늘은 윈도우즈의 작업 표시줄을 활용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작업 표시줄은 밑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내가 사용하는 프로그램, 사용 중인 프로그램이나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등록해놔서 현재 진행 중인 작업이 어떤 건지 간략하게 아이콘으로 나타내는 그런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크롬을 사용 중이기 때문에 사용 중인 프로그램은 아이콘과 더불어서 밑에 이렇게 활성화된, 반면 여기 있는 내 피씨, 내 컴퓨터나 폴더, 메모장 같은 건 밑에 파란색 줄이 없죠? 이건 현재는 사용 중이지 않지만 내가 자주 사용하는 걸 등록해놔서 언제든지 클릭해서 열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핵심이에요. 정말 편합니다. 가령 우리가 메모장을 사용하려면 어떻게 했죠? 뭐 바탕화면에 메모장이 있거나 아니면은 여기다 메모장을 검색해야 되죠. 메모장. 그래서 메모장을 검색해서 열어야 합니다. 어, 옆에 열렸네요. 이런 식으로 열린단 말이죠. 보시는 것처럼 열리니까 이렇게 활성화된 표시가 되어 있고, 내가 현재 활성화시킨 거는 또 박스가 쳐져요. 이렇게 내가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매번 이렇게 뭐 메모장 켜서 뭐 검색하거나 아니면 곰플레이어도 곰플레이어를 어, 곰플레이어가 아니라 팟플레이어네요. 팟플레이어를 검색해서 일일이 켜야 된다는 거는 굉장히 불편한 일이에요. 아, 물론 이것도 뭐 나쁜 방법은 아니지만 제 기준에서 불편한 얘기는 더 편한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작업 표시줄에 내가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등록해 놓으면은 클릭 한 번으로 돼요. 가령 지금 방금 보여드린 팟플레이어를 내가 쓴다. 이거를 보시면 아이콘이 있죠? 바로가기 아이콘을 우클릭해서 작업 표시줄의 고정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추가되죠. 다시 지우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우클릭하고 여기서 작업 표시줄의 고정이라는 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바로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클릭하면은 바로 실행돼요. 우리가 이전에는 어떻게 했냐? 두 가지 중 하나죠. 바탕화면에 끌어다 놓고 더블 클릭해서 열거나, 혹은 바탕화면에 없을 경우 팟플레이어를 검색해서 실행시켜야 했지만, 이제는 제가 작업 표시를 고정해 놨기 때문에 클릭만 하면 됩니다. 보이시죠? 자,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차피 실행시키면 작업 표시줄에 생기는데 그때그때 뭐 클릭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작업 표시를 고정 안 해놓고 이렇게 실행시키면요, 실행되는 순간에 활성화가 되면서 이렇게 아이콘이 생성되지만 이걸 종료시키잖아요. 같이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클릭 눌러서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눌러주시면은 그래야지 이렇게 고정돼 생기고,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그때그때 실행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편한 방법이죠. 개인적으로는 내 피씨, 카카오톡, 그리고 크롬 같은 웹브라우저, 메모장. 자, 마지막으로 내 피씨도 작업 표시줄에 고정해 놓으면 굉장히 편하거든요. 어, 내 피씨라는 폴더가 들어가 버리면 내가 어떤 특정 드라이브에 접속하기도 편하고 어떤 폴더를 찾아서 들어가기도 굉장히 편해요. 이거는 바로 우클릭 눌러서 작업 표시줄에 고정이 없습니다. 먼저 시작 화면에 고정 누르시고요. 그러면은 시작 눌렀을 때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여기서 우클릭 한번 더 하시고 자세히에 가시면 작업 표시줄에 고정이 생겨요. 그래서 누르시면요, 이렇게 추가됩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 내 피씨, 카카오톡, 그리고 웹브라우저, 크롬, 메모장 이 정도는 추가해 두시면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렇게 네 가지 추천드릴게요. 아, 꿀컴. 어쨌든 오늘은 정말 별거 아니지만 알아두고 쓰면 편한 작업 표시줄 고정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